그냥 이 찍어봐, 이 찍어봐, 이 찍어봐, 이 찍어봐, 이 찍어봐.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게?
아, 나이스 릴리 잘 버텼어. Nice, nice, nice.
와.
쭉 가, 쭉쭉 가.
오케이, 나 E 있어, 나 E 있어, 나 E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찍어도 돼요. 그냥 찍어도 돼요. 얘 빨리 잘라 죽여야 돼. 어가 looting 좀 해줘, looting 좀 해줘, looting 좀 해줘. 저기 아발에서 와서 아발에서.
내렸다.
아, 그냥 와요, 그냥 와, 그냥 와.
뛴다 뛴다 저 새끼들. 안돼 안돼 나.
그냥 와, 그냥 와. 터져 괜찮아. 와.
아발까지 달려.
아발까지, 아발까지, 아발까지. 들어가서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
네, 가만히.
아니, 혼자 가, 씨발 이거. 죽이고 싶냐, 가져가. 들어왔어. 잠깐만. <laughs> 나머지 못 들어올 텐데.
못 들어올 텐데 뭐가 있는데. 나가.
일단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맞는데?
근데 얘네 어차피 세 바퀴 돌아요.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어떡해?
아, 일단 말 타봐, 말 타요, 말 타요.
말타, 말타, 말타. 마운트, 마운트.
나가 다시 어떻게?
일로 왔다, 할로 걸. 다시 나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에어컨
아, 일단 저희 혹시라도 모르니까 안전하게 할게요. 나 다시 돌았어.
네, 그냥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미안하다.
혼자서 대기하고 있네.
응.
흉내.
들고 있는 거 많아요. 가야 돼.
이스트로 나가요, 그냥.
네.
아, 얘네 그때가 다음 아발 때 이빨 4개 빼면 되지 않나, 한 방에?
근데 한 방에 못 뺄 때 얘네가 더 빨라서. 4분이라서 싸우면 안 될 듯? 어디로 나가야 될 듯?
다음 알까지 가서 싸울까요? 차라리.
예. 아,
다음 자리 하나 가서.
이빨 빠져있는 거 없나?
없어.
나비.
어디로 가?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그렇죠, 그렇죠. 아, 저기 호맵이랑 저기 SV까지 뛰자.
이거
할만해. 얘네 못 싸워. 절대 못 싸워. 우리 한 번 아발로 20인으로 빠지면 되거든요.
에어컨 활동 하나 못 돌아.
아, 일단 쟤네 못 잡힌 거 심했죠.
개빡쳤.
잠깐만. 어, 괜찮아, 괜찮아. 내렸다, 내렸다. 괜찮아. 쭉 와봐, 쭉 와봐. 여기서 내리게. 일로 위로 쭉 와요. 위로 쭉 와. 계좌를 맞으면서 와, 맞으면서 와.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괜찮아, 나 무스여서. 내려, 내려, 내려.
<clears throat> 얘네 미쳤네. 사람 없는데 이거.
하나 카빙이 하나 카빙.
베어포부터, 베어포부터. 힐러, 힐러 찍어놨어. 베어포도 찍어놨어요. 카빙 찍어놨어. 카빙, 카빙부터, 카빙부터. 저는 3stack, 3stack, 3, 2, 1. 여기 박아줘.
아, 예, 거대, 거대, 거대요. 활동 찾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거대야 끊어졌어.
끝났고, 3,
아, 뒤쪽 바로 찍어줘. 베어포 쪽, 베어포 쪽.
3, 2, 아, 활동 쪽에서 죽었는데?
아, 이게 안 들어갔어.
괜찮아, 힐 하면서 해. 어차피 우리 많아. 버텨, 버텨야 돼. 힐러, 힐러, M부터 봐. M부터 잡아줘야 돼. M부터 잡아줘야 돼. 1, 2, 일로 와, 1, 2, 일로 와.
아, 나 릴리 봐줄게, 릴리 봐줄게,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ol 몇 초야? cool 몇 초야, 퍼마?
8초, 란 8초. 렐름 8초, 렐름 8초.
풀 6초, 6초.
6초, 6초, 5초, 5, 4, 3, 2, 여기 힐러, 1, 찍어줘.
렐름 들어갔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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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어. 힐러 짤, 힐러 짤, 힐러 짤.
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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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내가 이거 하나 쫓을게. 뒤에 거 봐줘, 부분이. 뒤에 거, 뒤에 거.
오케이, 내가 뒤에 거 봐줄게.